안녕하세요. 전일규 목사입니다. 2023년 5월 10일 수요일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민수기 26장 1절에서 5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목은 거룩한 싸움에 임하는 공동체고요. 주제는 믿음의 싸움을 싸우려면 자신을 정비하고 죄를 멀리하며 함께 감당해야 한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싸움을 위해 공동체 안에서 드러나야 할 모습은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문을 살펴보면은요, 모압 평지에서 행한 두 번째 인구조사가 나옵니다. 인구조사의 대상은 출애굽할 당시 아이였거나 광야에서 태어난 새로운 세대입니다. 염병 후에 인구조사가 실행되었다고 명심함으로 그 세대의 죽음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출애굽 첫 번째 세대가 광야 40년의 시간 동안 모두 죽었지만 다시 인구를 세어보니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신실하게 역사하고 계심을 확인할 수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광야 여정을 시작할 때 인구조사를 했는데 이제 광야 여정을 마무리하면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갈 준비가 시작이 된 거죠. 인구조사는 바알브올 사건과 염병의 심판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의 변치 않는 언약 실행 의지를 보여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1차 조사는 모세와 아론이 맡았는데 이제 2차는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 대제사장이 맡고 있습니다. 가나안 세대에게 이 과업을 맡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광야 40년을 지났는데도 1차 인구조사와 2차 인구조사 사이에 인구 변동이 거의 없습니다. 이스라엘 수는 성경에 보면 모두 60만 1730명이었습니다. 첫 인구조사 때 인구는요, 60만 3550명보다 1820명 정도 감소한 수입니다. 광야는 죽음의 땅, 또 불림의 땅인데 그 땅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사라지지 않고 유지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자손에 대한 약속, 즉 씨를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처럼 주시겠다는 약속이 신실하게 이루어짐을 보게 되는 것이죠. 광야의 숱한 배반과 심판을 생각하면 기적 같은 일입니다.
생존 자체가 어려운 공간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살아왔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인구조사 결과를 보면 므낫세 지파는 가장 많이 늘어났고 시므온 지파는 반으로 줄었습니다. 바알브올 사건의 여파죠. 사건의 주역인 시므리가 시므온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시므온이 야곱 중에서 나뉘고 이스라엘 중에 흩어질 운명이라고 한 바가 있었는데 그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은 훨씬 더 살기 좋은 땅이지만 훨씬 더 많은 우상들이 도사리고 있고 또 그 땅을 노리는 주변 세력들이 많은 곳입니다. 따라서 광야에서 시므온 지파의 쇠퇴를 보면서 가나안 땅의 참된 복도 순종, 하나님께 대한 순종으로부터만 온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이제 알게 되는 것이죠. 교회는 이미 영광 이른 듯 과시하고 안주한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코로나 시대 이후에 보고 있죠. 지금도 많은 형제들이 서로 피를 흘리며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광야 같은, 또한 그 길은 힘겹고 싸워야 할 적도 많고 주님의 영광을 받지 못하는 곳이 많음을 알게 됩니다. 기만적인 자기 만족에 머물지 말고 깨어서 믿음의 싸움에 임하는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나라가 어떠한 것인지 또한 주께서 예비하신 미래를 향해 걸어가는 그런 여정을 경험하며 가는 곳입니다. 광야 길에는 치열하게 싸워야 하는 유혹과 시험이 있고 또한 함께 힘을 모아서 성취해야 될 당면 과제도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주는 난관을 뚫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들 또한 공동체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거룩한 싸움에 임하는 믿음을 갖고 자신을 정비하고 죄를 멀리하며 함께 감당하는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